아, 민지야!
오판금은 민지 대신 총을 맞고 하늘나라로 가게 됐는데
어지럼 피고 난리야.
니는 너그 장사한테 내 딱 데려다 주기만 하면 된다.
뭔가 할 말이 많은 것 같은 오판금.
너는 천국이 확정인데 대체 왜 천국을 마다하고 이러는 건데?
천국? 내 천국 필요 없다.
천국도 마다하는 K 할머니.
근데 내한테 천국이 뭔 소용이고. 그리고 니 내한테 죽는 날 가르쳐준 거 그 천기누설 아이가? 이건 니가 꼭 해줘야지. 니 천사라며.
대체 원하는 게 뭔데?
오판금은 목이 베인 이블리스를 살려달라고 협박을 했고
예, 그렇지만 예, 알겠습니다. 고려 쪽으로 힘껏이요.
결국 신은 램프를 보내주게 된다. 지니는 가영을 다시 만나게 되고
오랜만이야, 흑덩이.
어떻게 돌아온 거야?
목은 다시 잘 붙었나 봐.
축하 고맙고 램프 배송도 고맙고.
내가 오판금에게 협박받은 것만 생각하면.
협박?
천국도 싫다, 환생도 싫다. 너 돌려달라고 그분께 매일매일 고래고래!
지니는 그때서야 돌아오게 된 이유를 알게 된다.
내가 오판금 때문에 돌아왔구나.